이거 나중에 한국어로 만들어서 구독자분들도 1층에서 읽을 수 있게 놔둬도 좋을 것 같은데? 그 우리끼리 어떤 재미난 그런 사건 사고들이나 이런 것들 여기다가 담아서 만드는 거.
재밌어. 네.
Hi.
네. 네. 아.
이 기사 제목도 봤어?
어.
이별에 미쳐버린 여배우.
그러니까
헐.
나만 이상해 나와. 이상하게 나와.
뭐 다 이상했어. 얘 유엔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얘는 그나마 봤어요, 대표님?
근데 우유 봐봐. 우유가 더 심각해.
아이고.
성형수술 하지 말래.
<laughs> 근데 웃기긴 하다 이거 솔직히.
이거
고구마 아니야?
아니 콧구멍이 하트야. <laughs> 삼각형 콧구멍.
다 이상해. 팀장님도 이상하고 나도 이상하고.
Hello my friend.
Hello em.
My friend mới bị bệnh hả?
Hả?
Anh mới bị bệnh hả?
À đúng rồi.
Sao anh khỏe nhanh vậy? Hôm qua em mới thấy anh đăng ở trong bệnh viện mà.
À cái đó là tại anh nhớ em quá.
Thôi đi, đừng có mà xạo. Dối trá là cái gì? Dối trá tiếng Hàn.
Bông chi mà, bông chi chi mà.
Bon chi chi mà.
<laughs> 뭐라고요?
Bon chi chi mà.
뻥치지 마. 다
Anh vô.
맞아요. 근데 오늘 마야 어디 갔나? 마야 한다. 마야.
Mà anh hôm nay nghỉ rồi.
Hả?
Hôm nay xin nghỉ một ngày.
À hết hồn nha. Trời ơi.
Hết hồn nha, trời ơi.
Trời ơi hết hồn.
Trời ơi, hết hồn. Trời ơi, chết rồi.
Ừ, tại vì em nói là Mai Anh nghỉ rồi. Có nghĩa là Mai Anh không đi làm nữa.
Thì nghỉ một ngày.
Thì em phải nói như vậy chứ.
Nhưng mà người Việt Nam kêu là nghỉ rồi là kiểu bình thường thôi, tại vì anh á.
Anh thì không bình thường.
Thì hôm nay Mai Anh có việc bận nên là Mai Anh xin nghỉ thôi.
Ok, thì em hỏi trực tiếp Mai Anh hả?
Dạ không, có group mà mọi người có group làm việc á thì Mai Anh nhắn tin ở trên đó. Anh ăn cơm chưa?
Chưa. Em đi ăn muốn ăn không?
Chị ăn gì ạ?
<laughs> Đi ăn gì hả? Đi ăn gì hả?
Chị ăn gì ạ?
뭐 먹어요?
<laughs> Không biết. 뭐 먹어요?
뭐 먹어요?
Một cô dố.
먹다.
Một tà.
밥 먹다.
Thành một tà.
점심 먹다.
Cà trăm thanh.
감자탕? Em ăn rồi mà.
Nhưng mà nó ngon mà muốn ăn nữa thì rất ngon.
Trời.
10 điểm.
Ok, để anh suy nghĩ. <laughs>
6.
어, 오랜만이야.
그거 앉아봐. 여기. 여기 좀 앉아봐봐.
네.
집은 괜찮아요?
아니요.
어?
해결 못했어요.
왜 해결을 못했어 아직?
아, 그 집 안에는 따로 카메라가 없었고 그 확인을 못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누가 청소한지 알잖아.
아는데 약간 돌아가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니저한테 물어보니까 본인들끼리 회의를 하고 알려주겠다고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그 당연한 결과죠. 회의를 하고 뭐 누가 훔쳐갔냐 했는데 아무도 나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게 하지. 누가 제가 훔쳐갔습니까? 이렇게 해요.
그럼 집에 뭐가 없어졌어요?
화장품하고 그 좀 웃긴데 코코넛 주스.
아, 코코넛 주스. 아,
아, 너무 웃긴 거예요. 그거를 아니 원래 처음에 코코넛 주스 그 1리터짜리 있잖아요.
어.
그거 한 두 통 정도가 없어졌거든요. 세 통인지 잘 모르겠는데 두 통 정도가 없어졌어요. 거기에 탁탁탁 놓는 곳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냥 보고 그냥 아 뭐 목말라서 뭐 가져갔겠지 약간 이렇게 하고 그냥 넘겼어요. 그냥 귀찮아서. 근데 그러고 나니까 좀 간이 좀 더 커졌나 봐요. 아, 이 사람 모르네? 약간 이렇게 생각했나?
원래 처음에 어렵지 두 번째부터는 쉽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제일 위쪽에 있는 서랍에 넣어놨었거든요. 화장품을. 원래 한국에서 파는 거는 약간 저한테 맞는 거는 여러 개 사서 놓잖아요. 그래서 클렌징 밤도 하나가 아니고 한 4개 정도를 사서 제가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날 저녁에 클렌징 밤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새 거 뜯어야지 해서 봤는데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 안에가. 그래갖고 거기에 앰플도 있고 화장품도 있는데 화장품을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근데 이거는 저만 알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서랍 정리하면서 그걸 사진을 찍어놔요. 그래서 저한테 사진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있던 사진.
그 집주인이?
<laughs> 그 매니저가.
관리자가?
네. 그래서 제가 누가 서랍에 넣어놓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laughs> 보관을 하냐. 그래서 어쨌든 뭐 못 찾는 거죠 뭐. 그래서 그냥 내 방 청소 처음부터 제가 하지 말라고 했었거든요, 원래. 남들이 들어오는 거 싫다고. 아니면 나 있을 때만 하던지. 근데 본인들의 룰이래요. 그게 일주일에 두 번을 하는 게.
그거 웃기네. 아니, 사는 사람이 싫다고 하는데 자기네 룰 지켜야 되기 때문에 들어와야 된다?
근데 원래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지 말라고 하면.
그런 황당한 법이 어딨어.
사람을 함부로 또 의심할 수도 없고.
아니, 지금 내가 봤을 때 관련된 모든 사람들 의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함부로가 아니라 이미 도둑질을 누군가 했잖아. 그리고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데도 자기네 룰이 그렇기 때문에 들어와야 된다라는 건 너무 황당한 주장 같은데?
몰라요. 계약서에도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일주일에 두 번.
아니, 그건 근데 내가 원치 않으면 언제든 오지 말라고 해도 되는 내용이잖아.
음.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들어와서 훔쳐가겠단 말이랑 똑같잖아.
그래서 어제 빈님한테 부탁을 해서 통화 좀 해달라. 베트남어로 이렇게 해서 알겠다 했는데 그 매니저님이 저한테 너무 미안하대요. 처음에 들어올 때 청소 안 원했는데 자기들이 억지로 청소를 해서 이런 것 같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제가 있을 때만 하던지 아니면 청소를 중단하라고. 아, 나 없을 때 아무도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이랬거든요.
그래, 안 하면 되지.
근데 자기 또 회의를 또 해보고 연락을 주겠대요.
아, 뭔 개소리야 진짜.
<laughs>
아우 진짜
나 계속 당하고만 있어야 돼.
주먹 마렵네. 진짜로. 나였으면 이미 한번 뒤집고 왔다 그냥. 한번 뒤집어줘.
아, 근데 또 제가 살고 있는데 또 그걸 어떻게 그래요.
뒤집어줘 그냥.
에이, 안 돼요. 그래도 좋게 좋게 하는 게 낫지.
근데 이게 서비스 아파트의 단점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난 절대 서비스 아파트 안 가지.
그래서 사실 저는 한국에는 서비스 아파트라는 그게 없으니까 아, 서비스 아파트가 뭐야? 그냥 자기들이 관리해주고 약간 이러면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뭐 뭐라 해야 되지? 집에 막 청소 같은 것도 그냥 본인들이 막 해주고 쓰레기도 다 해주고 설거지도 그냥 해주고 하니까 뭐 어떻게 보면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고 맡겼는데 함부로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 걸 또 다시 깨달았고.
아, 절대 아니야. 베트남에서 자주 일어나는 문제 중 하나가 서비스 아파트에서 그런 도난 사고 아니면 그런 뭐 하숙집 이런 데서도 양말 이런 거 잘 없어져요.
음.
팬티랑 양말
진짜 아 이게 그래서 그랬구나.
많이 없어졌죠?
아니 저는 이게 제가 아 이게 바람에 날아갔구나.
없죠? 아니, 아니.
어, 나 소름 돋는.
청소한 사람이 다 들고 가요.
아니 속옷을 어떻게 훔쳐가요?
나는 이거 십몇 년 전부터 난 다 겪었던 문제야. 그래 난 절대 서비스 아파트 안 가잖아.
아니 속옷을 그 저는 생각이 에, 설마 무슨 속옷을 가져가 사람이 입는 거를.
속옷 무조건 들고 가요. 왜냐, 속옷 같은 거 은근히 한국 거 비싸거든. 그래서 외국인들이 입는 거는 비싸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퀄리티 보면 다르잖아.
아 그래서 약간 제가 웃긴 게 베트남에서 산 것도 있고 한국에서 사온 것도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산 게 9만 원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 근데 이게 아 내가 잘못했네. 이거 바람에 날아갔네 <laughs> 이렇게 했는데 훔쳐간 거였어요?
이제 알았구만.
근데 약간 저는 그래도 사람을 함부로 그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당하니까 갑자기 흑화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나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을 함부로 의심해서 안 된다는 말도 맞지만 난 애초에 그 사람에게 유혹거리를 주면 안 된다라는 난 생각을 해.
음,
지금 청소해주는 아주머니가 나랑 같이 한 지가 벌써 한 6년, 7년 됐어요.
음, 음.
나 우리 집만 안녕. 응. <laughs> 근데 그러니까 내가 없을 때는 아줌마는 절대 안 불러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내가 7, 8년 같이 일했다고 해서 내가 믿고 밖에 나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유혹거리를 던져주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착한 사람도 나쁘게 만드는 건 나야. 왜냐, 유혹거리를 던져줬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사람 입장에서는 아, 뭐 이렇게 별 청소하다가 이렇게 보는데 갑자기 돈뭉치가 있어. 그러면 아, 아니야, 그래도 내 양심상 안 돼 하고 둘째 날 만약에 또 봐.
맞아, 맞아.
그러면 아, 근데 힘든 일이 있어. 아, 나 저 50만 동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모르겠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한 장 쑥 빼는 거야. 근데 몰라. 아무 말도 안 해. 그럼 세 번째 말, 네 번째 말, 그 다음번에는 이제 그때부터는 2장, 3장, 4장, 10장 이렇게 빼가는 거야. 아니, 한 뭉치를 들고 간 거지.
그러니까 약간 이게 사람이 의심하면 한도 끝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집에 가서 제가 여태까지 어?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약간 이렇게 했던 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맞아.
예를 들어서 코코넛 오일도 제가 아침에 그 가글 하려고 화장실에 놔두거든요. 근데 저는 가글 하려고 진짜 조금씩만 하기 때문에 진짜 얼마 안 써요. 근데 그게 한 번에 하프 반을 확 줄은 거예요, 한 번에. 그래서 내가 청소하다가 쏟았는가 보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다음에 코코넛 워터에다가 설사약을 넣어봐.
에이, 그래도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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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설사약을 넣고 오늘 만약에 도난이 또 벌어져. 그럼 관리자한테 오늘 설사한 사람 없어요? 물어보는 거야. 근데 매니저가 나 오늘 설사했는데 하면 <laughs>
근데 약간 진짜 약간 마음이 흑화돼서 그러고 싶어요, 진짜.
어때? 내 상상이야. 암튼 그래서
못 봤죠, 뭐. 그래서 아직 해결 안 됐고 본인들 회의를 해야 된다고 하고 또 어제 청소하는 날이었거든요.
아니 해결이 안 됐어 아직?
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빨리 저기 란조한테 연락해가지고 란조랑 최근에 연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란조가 도와줘가지고 빨리 그 CCTV 2대 연결을 해놔서.
거실 한 개, 안방 한 개, 그 침대 밑에나 그 사람 청소하니까 막 구석구석 뒤질 거 아니야.
음.
안 보이는 데다가 잘 숨겨놔.
아, 근데 저는 이게 그냥 사람들이 이거를 카메라를 보고 아, 안 해야겠다 그냥 느껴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아, 잡고 싶지 않아.
카메라 돌릴걸?
귀찮아. 아, 이거 돌아가는 거예요. 365도.
아, 그래?
제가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근데 은근슬쩍 카메라에다가 걸레 이렇게 딱 씌워놓고 청소하는 척. 그러니까 사람 모른다니까. 이거는 근데 베트남 사람이라서 훔쳐간 게 아니고 사람이라면 그런 유혹에 약해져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전 세계 어디나 사람이나 다 해당되는 얘기라고 봐. 아이고, 다음에 그런 일 있으면 저 신디한테 얘기해.
속상해 진짜.
신디 완전 파이터거든요. 완전 잘 싸워 신디. 신디가 한번 싸우고 오면 이사해야 될 수도 있어. 근데 이사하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봐.
근처로도 이사 못 갈 수도 있어.
아니 이사하는 게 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집에서 뭐하러 살아?
근데 사실 딱 그렇게 된 상태에서 그날 집에 도마뱀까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더 갑자기 살기가 싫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날.
그런 생각 들면 이사해야 돼요. 조만간 이사 준비해야겠네.
아, 이사 얼마나 더 해야 돼, 진짜. <laughs> 근데 약간 또 제가 이런 일로 이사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계약금을 돌려줘요?
지네 잘못이잖아. 가서 싸워야지.
음.
신디랑 나랑 같이 가갖고는 뒤집어 엎어야지.
아, 진짜 너무 의심병이 너무 많이 생겨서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 죽겠어요.
그리고 모든 내용은 다 녹음해요.
음.
지금부터 하는 모든 내용 다 녹음을 해. 뭐 문자든 녹음이든 다 자료를 남겨놓으라고. My friend, come đi ăn chung hả?
Hả?
Ok, bánh mì.
Nãy em cơn suy nghĩ mà.
Anh đang suy nghĩ mà em đang ăn mà.
Nhưng mà đói bụng mới phải ăn chứ.
Thì em ăn đi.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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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먹어. 그렇지. 아유, 진짜 흥 더럽게 먹네 진짜. 흥 이래서 시집 어떻게 가려고.
Mẹ em nói là không cần thiết.
<laughs>
못 잡으면 범인은. 이 집에 계속 불안해서 어떻게 잡아.
Ừ, đúng rồi.
근데 빈님이 자꾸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계속 본인이 집 잡아줬는데 거기에서 도둑 들었다 해서.
왜? 너였네. 공범이야. 4번 공범이네. 얘가 지금 다 알려줬네. 어디에 그 화장품 비싼 거 있으니까 그거 가져가시면 되고, 그거 코코넛 음료수 엄청 맛있거든요.
아니요.
제가 먹어봤어요. 그것도 마시고 가세요.
아니요.
딱 걸렸다잉.
너무 착하죠, 빈님. 아니에요. 근데 빈님 잘못 아니에요. 내가 선택했잖아요, 최종에.
Bánh giò 먹을래?
뭐라고?
먹을래?
먹을래? <laughs> 양이랑 디자이너는 왜 밥도 안 먹고 잠부터 자고?
잠 자고 밥 먹던데.